그 교회들은 하늘의 문을 연다. 근데 그렇게 하지 못하면 문을 닫기 때문에 사람들이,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도 발견할 수 없고 은혜도 발견할 수 없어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길이 막혀버린다. 그러니 교회가 얼마나 대단한 것이냐. 그런 이야기를 나눴었죠? 이렇게 짧게 할 수 있는 걸 어떻게 거의 한 시간 동안 얘기했는지 모르겠어요. 예. 그런데 이러한 놀라운 교회가 되려면 제일 중요한 것이 사실은 우리가 그 교회에 속해야 됩니다. 그거는 아, 얘기한 것처럼 예수님의 교회는 이렇게 주일날 모이는, 어, 집단도 아니고 목사님을 정점으로 만들어진 조직도 아니기 때문에 그 조직에 들어간다고 해서 예수님의 교회가 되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의 교회가 되려면 진짜 우리가 회심해야 됩니다. 진정한 회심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야 예수님의 교회에 들어가는 거죠. 교회는 정말 예수님을 안 믿어도요, 등록교인이 될 수 있어요. 그리고 어떤 교회에서는 헌금을 많이 하면 장로도 세워져요. 회심 안 했는데도. 그러니까 교회가 엉망이 되는 거겠죠. 그걸 예수님의 교회라고 말할 수는 없죠. 그러니까 예수님의 교회에 들어가려면 사실은 제일 중요한 게 우리가 세상으로부터 돌아서서 주님 앞으로 나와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제가 그런 주제를 얘기하려고 그래요. 그래서 어떤 분들에게는 다 아는 얘기일 수도 있지만 아마 아주 기쁜 소식일 거예요. 들어도 들어도 즐거운 소식. 또 어떤 분들에게는 좀 불분명했던 것이 선명해지는 시간. 아, 그 이거구나. 어떤 분들은 약간 충격. 어, 내가 기독교를 잘못 알고 있었네. 아, 그런 분들도 어, 계실지 모르겠어요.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어떻게 만져주실지 모르겠지만 오늘 메시지를 전하면서 마음속에 제가 약간의 부담이 있어요. 왜냐하면 너무 중요한 메시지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 시간에 어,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할 건데 여러분들도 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겠어요? 우리를 위해서 기도할까요? 다 같이 통성으로 하나님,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무슨 일을 하셨는지 우리가 선명하게 이해할 수 있게 해 주십시오. 믿기 전에 중요한 게 이해하셔야 돼요. 억지로 믿으시면 안 되고요. 믿기 전에 뭐 하셔야 돼요? 이해해야 돼요. 하나님 깨달을 수 있게 해주십시오. 이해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정직하게 반응할 수 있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다 같이 한번 기도할까요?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어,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에 이 부족한 종이 여기 있어서 복음을 전합니다. 복음을 전하는 것보다 즐겁고 영광스러운 일은 없습니다. 그러나 이 복음을 제대로 전할 수 있을지에 대해서 늘 걱정하고 고민합니다. 성령께서 이 시간 오셔서 번떡이는 사람들의 말이 아니라 하나님 둔탁하다 할지라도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을 전하실 수 있도록 도와주시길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이곳에 모인 모든 성도들이 새로워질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는 놀라운 역사가 이들 가운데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께서 같이 하여 주시길 간절히 원합니다. 이 시간에 주를 바라봅니다. 이 시간에 주를 앙망합니다. 성령님 이곳에 오셔서 저를 성령으로 가득 채워주시고 성령으로 이끌어주시고 성령님과 동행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이 시간 성령으로 충만하지 될 수 있는 놀라운 시간이 아닐까 신납니다. 이 신나는 것을 좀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많은 사람들이 구원하는 놀라운 밤이 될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이 시간을 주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천지의 주재이신 그리고 우리를 너무 사랑하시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곳에 모인 우리 모두들에게 우리가 꼭 들어야 될 메시지를 들을 수 있도록 성령께서 말하는 자를 주관하여 주시고 듣는 자들의 마음을 붙잡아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을 주님께 의뢰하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 꽤 오래전 일입니다. 어, 제가 미국에 있을 때였는데 아마 천구백구십사 년도인가 그때쯤이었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그때 제 인생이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제가, 어, 제 좀 가까운 친구가 있는 곳을 가고 싶었어요. 제 마음을 좀 이야기 나눌 수 있는 사람을 찾고 싶었는데 너무 없어서 제가 시카고에 있었는데 보스턴에 제 후배, 어, 부부가 있는 걸 알, 알아서 어느 날 이제 무작정 차를 몰고, 어, 보스턴으로 갔어요. 어, 근데 보스턴으로 가다가 중간에 나이아가라 폭포가 있습니다. 나이아가라 폴이 있어요. 근데 저는 이제 미국에 가서 공-, 공부하러 갔기 때문에 이, 이 관광지 같은 데 가지 않았어요. 저희 시카고, 제가 살았던 데가 시카고인데 시카고에서 나이아가라 폴은 정말 가까워서 거긴 꼭 가는 관광 코스였음에도 불구하고 제가 삼 년이 지나도록 거기 가본 적이 없었어요. 근데 이제 지나가다가 어, 자, 어, 이게 길기 때문에 잘 수밖에 없어서 나이아가라 폴 근처에 들어가서 이제 차를 대고 저녁 때 이렇게, 어, 자, 자려고 여관에 들어갔어요. 근데 나이아가라 폭포 이렇게 보니까 앞에서 막 물 떨어지는 소리가 들려요. 그래서 어, 이게 나이아가라 폭포구나. 그리고 나이아가라 폭포는 여러분 사진 많이 보셨죠? 사진으로도 봤고 영상으로도 봤고 그래서 뭐 그게 그러니 그래서 그러고서 이제 그 아침에, 어, 그냥 또 다시 보스턴으로 가려고 이렇게 하다가 가만 생각하니까 좀 억울하긴 하더라고요. 여기까지 왔는데 그냥 갈 수는 없지. 그래가지고 나이아가라 폭포가 뭐 별거겠냐. 그렇지만 그래도 여기 왔, 왔다 갔으니까 그래서 한번 뭘 할까 이렇게 보니까 거기 허리케인 데크라고 있어요. 가보신 분들 계시나요? 그 나이아가라 폭포가 막 떨어지면요, 그 물이 떨어지는 바로 그 밑에까지 데크를 깔아놨어요. 그래서 거기는 우비를 입고 가야 됩니다. 근데 아침이어서 거의 사람이 거의 없었어요. 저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뭐 터덜터덜 이렇게 우비를 입고서 내려가서, 근데 내려가는 데부터 이 소리가 다른 거예요. 굉음이 막. 그리고 그 물이 쏟아지면서 나오는 에너지가 장난이 아닌 거죠. 거기를 혼자 내려갔어요, 이렇게. 막 물이 확 쏟아지는 거예요. 물방울이 확 퍼지고요. 오, 그게 엄청난 감격이더라고요, 거기서. 그래서 이 우비를 이렇게 입은 채로 이렇게 할 수는 없어서 이렇게 서가지고 이렇게 모셔서 막 물이 푸덕 떨어지는데, 아, 이것이 나이아가라, 나이아가라다. <laughs> 어, 그랬어요. 그러고서 이제 혼자 터벅터벅 올라왔는데 그때 생각이 들었어요. 아, 이게 크리스천들이 다 이렇구나. 나이아가라 폭포를 다 안다고 생각하는구나. 사진을 봤기 때문에, 영상을 봤기 때문에 다 안다고 생각해요. 근데 나이아가라 폭포를 정말 체험해 본 적은 없는 거죠. 그 위엄과 그 에너지와 그 굉음과 이걸 경험해 본 적은 없는 거죠. 그리스도인들은 교회를 다니다 보니까 수많은 이야기를 해요. 수많은 얘기를 듣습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시죠? 근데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놓고는 감격을 안 해요. 어릴 때부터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니까 호칭이 됐습니다. 근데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른다는 건 엄청난 일이거든요. 댁들이 뭔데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불러? 근데 우리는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면서도 아무 감동이 없어요. 다 안다고 생각하죠. 알긴 뭘 알아요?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우린 자유해졌나요? 아, 자유한 사람들은요, 걸거침이 없는 사람들이에요. 내가 자유해요가 아니라 딴 사람이 보면 자유한지 보입니다. 너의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넘칠 것이다. 아니, 우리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넘친다고요? 그게 무슨 소리예요? 우리 중앙에서, 우리의 마음속 한가운데서 생명이 넘치는 그런 힘이 막 쏟아져 나온다는 거예요. 결코 주리거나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으잉? 난 매일 배, 배고픈데? 매일 허기진데? 매일 세상에 뭔가 때문에 허무한데? 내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고 더욱 풍성히 얻게 하려 하겠다. 생명을 더욱 풍성히 얻는데 abundant life. 여러분, 성경에서 얘기하고 지금 제가 지금 지금 그 뽑은 곳이 전부 다 요한복음인 건 아시죠, 대충? 그, 그것도 눈치 못 채셨다고요? 요한복음에 나와 있는 중요한 모습들이에요. 다 여러 번 성경 읽으셨을 거예요. 다 안다고 생각하는 거죠. 그런데 정말 우린 자유합니까? 우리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넘칩니까? 우린 정말 풍성한 삶을 살고 있습니까? 더 이상 목마르지도 않고 주리지도 않습니까? 잘 모르는 거죠. 근데 그렇다고 치는 거죠, 그냥. 하도 많이 들으니까. 왜 이렇게 됐을까? 그것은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가장 중요한 이유 중에 하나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진짜 무엇을 하셨는지를 정확히 모르는 거예요. 수없이 얘기를 들었지만 그 얘기를 정말 들어서 그걸로 내 삶이 이해가 되지 않는 거예요. 잘 들으세요. 여러분들이 정말 믿었던 진리가 여러분들의 것이 된다는 얘기는 그 진리로 여러분들의 삶이 해석된다는 얘기예요. 기독교는 진리를 외우는 종교가 아니에요. 이게 교리래, 이걸 외워야 된대. 그걸 외우는 종교가 아니라 그 진리를 들으니까 내 삶이 이해가 돼. 내가 그래서 그랬구나.
내가 그러니까 이렇게 살아야 되는 거구나 하고 내 삶이 해석이 돼야 돼요. 내 삶이 이해가 돼야 돼. 근데 진리가, 진리를 잘못 배우면 진리를 외우는 걸로 배워요. 공부해서 외우는 걸로. 또 우리 한국 사람들은 공부 많이 하잖아요. 싫어하면서. 그래서 잘 외워요 또. 그래서 가르치면 외워. 이게 또 진리라고. 그러니까 진리가 it does not work. 작동을 안 하는 거죠, 자기 속에서. 머릿속에서 외운 거니까. 그래서 오늘 저는 여러분들하고 같이 신약 성경에서 우리가 받은 이 황홀한 구원을 설명하는 성경 구절이 굉장히 많은데 그 중에서 가장 대표적인 것을 한 군데 찾아라 그러면 저는 에베소서 이 장 일 절부터 십 절을 찾아요. 그 구절을 여러분들하고 강해를 하려고 그래요. 십 절씩이나 강의할 거니까 오늘 밤에 집에 가긴 글렀어요. Are you ready? 준비되셨어요? 왜? Yes가 막 나왔어, 이쪽에서. <laughs> 여러분, 일단 이, 이 본문을 우리가 공부를 할 때 제일 중요한 거는 이 본, 우리가 왜 이 구원의 즐거움, 여러분들 구원받는 게 너무 기쁘고 막 생동력이 있고 생기가 있고 그렇지 못한 이유 중에 하나, 가장 큰 이유가 우리가 구원받기 전에 우리의 상태가 얼마나 심각한지를 몰라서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알기 전에 우리의 상태가 어때서, 얼마나 얼마나 심각한지에 대해서 잘 몰라서 그래요. 이 본문은 일 절부터 삼 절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받기 전에 우리가 어떤 상태였는지에 대해서 아주 정확하게 얘기해 줍니다. 단 삼 절을 통해서 얘기하는데요. 사실은 로마서를 가면 로마서 일 장 십육 절부터 삼 장, 이 장 십칠 절부터 시작해서 삼 장 이십 절까지 바울이 삼 장을 걸쳐서 이야기한 내용을 여기서는 석절로 요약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굉장히, 굉장히 요약이 잘 된 아주 뛰어난 본문입니다. 근데 이 본문을 보게 되면 죄와 허물로 죽은 너희를 살리셨도다, 이렇게 우리 개역 성경은 얘기했지만 원래 성경에는 살리셨도다가 없어요. 문장이 깨진 문장입니다. 죄와 허물로 죽은 너희를 이렇게, 이렇게 시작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사람이냐면 죄와 허물로 죽은 사람이라고 성경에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도 다 살아있잖아요, 멀쩡하게. 그죠? 우리 다 살아있잖아요. 근데 우리가 하나님, 우리가 죄와 허물로 죽었다고 얘기하고 있어요. 이게 무슨 뜻일까요? 그러면 이 죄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먼저 확실하게 알아야 됩니다. 죄가 무엇이길래 죄 때문에 우리는 죽은 존재가 됐을까? 죄가 뭘까요? 죄의 핵심은 우리, 우리는 보통 사람들이 생각하는 죄는 뭐 거짓말을 하거나 딴 사람을 속이거나 이런 것이 윤리적인 것이든지 사회가 법으로 정해놨던 규범으로 정해놨던 사회적 규범을 어기는 것을 죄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그리스도인들조차도 이런 질문을 합니다. 목사님, 크리스찬들보다 훨씬 의로운 사람이 많잖아요. 얼마나 더 도덕적으로 잘 사는 사람이 많아요? 그 사람들도 죄인입니까? 이렇게 질문해요. 그 질문은 뭐냐면 죄라고 하는 것은 도덕적으로 또는 사회적 규범을 어겼냐 안, 안 어겼냐인데, 아, 크리스찬들보다 더 의롭게 사는 사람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럼 그 사람들이 죄인이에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이거, 이런 분들은 기독교의 일공일, 기독교의 가장 기초도 되지 않으신 분들이에요. 왜냐하면 기독교가 얘기하는 죄는 단순히 윤리적이거나 사회적 규범을 어기는 정도를 얘기하고 있지 않아요. 기독교의 죄의 아주 핵심은 무엇이냐면 내가 주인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의 주인이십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을 만드셨습니다. 나도 만드셨습니다. 여러분들 가운데 누가 선택해서 태어나신 분 계세요? 여기 보니까 몇몇 잘생긴 형제자매들이 있는데 그 잘생긴 형제자매들이 여러분들이 노력해서 잘생겨졌어요? 태어날 때부터 판이 그랬잖아요. 뭐 그랬더니 또 어떤 분이 그런 말도 하긴 하더라고요. 목사님 이거 견적이 많이 든 겁니다. 뭐 그런 얘기를 하던데 그것도 견적이 들어도 기본이 뭐 판이 돼야지. 여러분 우리들이 다 어때요? 하나님께서 다 주신 걸로 살고 있어요. 우리가 가진 것 중에 도대체 우리가 얻었다고 말할 수 있는 게 뭐가 있다고 생각하세요? Everything is given. 모든 건 다 주어진 것입니다. 우리에게. 우리가 주인이 아니에요. 근데 자기가 주인이라고 하고 사는 거예요. 이게 죄의 본질입니다. 성경에서 얘기하는 죄는 당신이 얼마나 도덕적으로 의롭게 사느냐 그 얘기를 하는 것이 아니고요. 당신이 천지의 주재이신 하나님과 어떤 관계를 맺고 있는가. 그 하나님을 무시하면, 그 하나님을 무시하면 당신이 아무리 고결한 삶을 살고 아무리 희생적인 인생을 살아도 당신은 죄인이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니 그건 좀 너무 심한 거 아니에요? 그렇게 생각할지 모르겠어요. 아니요. 세상에 예를 들어서 제가 일하는 집무실이 있는데요. 그 집무실이 어, 요즘은 없어졌지만